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국제 정세를 분석하여 영상 뉴스로 제공하는 인도의 Crux라는 매체에서 한국과 폴란드의 무기 수출 추진에 관한 영상을 최근 유튜브에 업로드했습니다. 폴란드가 한국으로부터 케이투 흑표전차 구백팔십 대, 케이나인 썬더 자주포 육백사십팔 대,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사십팔 대를 수입하기로 했다는 것과 이에 따른 국제 정세 변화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란드가 한국을 선택한 것은 탁월한 결정이야. 한국은 세계 육 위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으며 충분한 기술과 경험을 가지고 이미 다른 나라의 군사 장비와 무기를 수출하고 있거든. 폴란드가 군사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재정이 투입되어야 하겠지만 아마도 향후 십 년 이내에는 군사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을 거야. 한국은 이미 호주, 노르웨이, 핀란드, 아랍에미리트, 이집트, 사우디아라비아 등과 협력하고 있으며 기술과 경험을 이전해주기 때문에 폴란드의 선택은 훌륭했다고 봐. 폴란드가 한국을 선택한 것이 그리 놀랄 일도 아니야. 한국은 이미 기술적으로 상당히 발전된 나라이기 때문이지. 한국은 그들의 기술 이전에 대해 비교적 관대한 편이지만 미국이나 독일 등의 다른 나라들은 기술 이전에 매우 인색한 것이 걸림돌이 되었을 거야. 지금까지 한국은 유럽에 많은 무기를 수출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 폴란드와의 계약을 통해서 한국도 유럽 시장에 활발하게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아. 러시아의 대통령 블라디미르 푸틴이 러시아 국민들과 함께 제발 오래오래 살아서 앞으로 망해가는 러시아를 지켜볼 수 있으면 좋겠어. 전 세계의 모든 민주국가들은 단결하여 비열한 점령자들에 대항해야 한다고 생각해. 인도와 인도인들은 왜 러시아를 좋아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폴란드가 한국을 선택한 이유는 폴란드가 원하는 무기를 제공할 수 있는 나라가 한국뿐이기 때문이지. 그리고 유럽 국가들은 폴란드에 무기를 공급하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거든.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에게 무기를 공급하는 나라로 발돋움한 것 같아. 현재 장갑 양산 라인이 살아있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할 거야. 폴란드는 자국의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국방비를 늘리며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지. 폴란드의 자주국방에 대한 의지를 많은 유럽 국가들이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
한국이 폴란드에게 케이 투 흑표전차와 K 나인 썬더 자주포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를 수출하기로 한 것은 아시아 국가로는 찾아보기 힘든 사례가 될 거야. 폴란드가 한국으로부터 구매하는 물량이면 자주국방을 넘어 전시 상황이 되면 모스크바로 바로 진격하려는 의도가 아닌지 의심스러워. 요즘 중국 공산당이 동아시아에서 공격적으로 행동하면서 한국은 유럽과의 군사적 관계를 강화하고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